애국 국민 여러분, 이 개같은 인간들이 죽으려고 작정을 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정말 죽을 자리를 찾아가는 것 같아서 좀 더 지켜보자고요. 박근혜 대통령이 죄가 없다는 것은 전 세계가 이제 다 아는 사실입니다. 두려운 거 아닙니까? 박근혜 대통령 바깥에 내놓으면은 이 인간들이 권력 찬탈하고 쿠데타한 문씨 이 인간들이 두려운 거 아니에요? 용서할 수 없는 인간들 아닙니까, 여러분? 그렇게 국민들이 박근혜 대통령 사저에 몇 달이라도 와 계시도록 염원했는데 그조차 들어주지 않고 그냥 감옥에서 죽으라는 소리 아닙니까, 여러분? 체력은 이제 다 고갈됐어요. 육 개월 더 하면은 정신이 정말 휘황해지고 그 다음은 본인 스스로 잘못된 선택하라고 이 사람들이 유도하는 거 아니에요? 이것은 간접살인입니다. 간접살인! 똑똑히 대한민국 국민들은 똑똑히 기억해야 합니다. 대한민국이 망해가는 모습들을 우리들은 똑똑히 이 태극기를 들고 기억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 망해가도 그냥 망하면 되는데 거짓이 세상을 덮고 불의가 판을 치는 이 대한민국, 우리 조국 대한민국이 되는 모습을 우리가 살아있는 우리가, 이 역사에 살아있는 우리가 봐야 된다는 것이, 그것이 그것이 원통하고 그것이 분통한 일입니다, 여러분. 이제 대한애국당과 애국동지 여러분들께서는 전면적인 문과 문씨의 권력 찬탈, 쿠데타 세력과 전면 전쟁을 선포합니다. 그들이 바라는 것이, 그들이 바라는 것이 우리 보수우파 애국 국민들의 피라면은 그들이 바라는 피를 흘려주겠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바라는 것이 폭력적인 투쟁이면은 폭력적인 투쟁을 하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들이 애국의 피를 원하면은, 그들이 애국의 피를 원하는 흡혈귀와 같은 집단이라면 우리가 그 피를 순순히 바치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싸움은 애국 세력들이 반대국 세력, 반대한민국 세력, 권력 찬탈 세력, 쿠데타 세력한테 반드시 이긴다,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님께서도 우리가 바깥에서 가열차게 투쟁하고 십만이 이십만 되고 이십만이 오십만 되고 오십만이 백만의 애국 태극기 세력들이 몰릴 때 박근혜 대통령께서도 이제 감옥에서 같이 투쟁해 주실 겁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목숨 건 투쟁도 과연 이 쿠데타 세력들이, 권력 찬탈 세력들이 그냥 넘길 수 있는지 우리 똑똑히 한번 지켜봅시다, 여러분. 분노합시다. 분노하자고요. 한번 싸워보자 말입니다. 그들이 말한 대로 보수의 뿌리를 다 뽑든지, 우리가 다 뽑혀 죽든지, 우리가 김정은이 생각하는, 그들이 종북 좌파 세력들이 생각하는 민중민주주의 사회가 되든지, 그렇지 않으면은 우리 대한민국, 제대로 된 대한민국을 다시 되찾든지, 이 두 가지 싸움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오늘 좌절하지 마십시오. 이제 시작입니다.
맞습니다.
지금은 박근혜 대통령께서 그래도 대한민국의 안위와 대한민국의 안보와 대한민국의 국민을 생각해서 참고 또 참았지만은 분명한 인권유린, 인권 탄압을 뛰어넘는 정치적인 보복, 정치적 인신감금에 대해서는 강력하게 투쟁하실 거라 저는 믿고 있습니다. 우리 태극기의 애국 세력들이 대한애국당과 같이 바깥에서 투쟁하고 박근혜 대통령께서 목숨을 건 투쟁을 할 때 이 대한민국이 그렇게 무너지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 김일성이 생각하는 김일성의 사회가 아니라 박정희 대통령께서 생각하는 그러한 조국 대한민국이 될 거라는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무죄 석방을 위한 단식투쟁은 무기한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하나 되는 길이, 우리가 하나 되는 길이 무엇인가? 아직도, 아직도 이 대한민국이 벼랑에서 낭떠러지로 돌아가져 떨어지는 모습을 아직도 모르고 있는 국민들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 국민들을 위해서 먼저, 먼저 세상을 봤기 때문에, 먼저 이 불의의 세력들을 봤기 때문에, 이 먼저 나라를 뒤엎어버린 쿠데타 세력들을 봤기 때문에 대한민국 역사에서 가장 비겁하고 가장 치졸하고 가장 반역적인 놈들을 봤기 때문에 우리는 함께 뭉쳐서 다 함께 투쟁해야 합니다. 존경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해외에 있는 칠백오십만 해외동포 여러분, 이 지금의 조국 대한민국은 우리의 대한민국의 모습이 아닙니다.
건강하셔야 됩니다. 건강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우리의 현재보다도 우리의 아들, 딸과 우리의 손자, 손녀의 미래를 위해서 목숨을 바칠 각오로 투쟁해야 합니다, 여러분. 불의가, 불의가 세상을 다 뒤엎었는데 그보다도 더 무서운 것은 그 불의에 대해서 저항하지 못하고 생각하지 못하고 있는 국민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맞습니다.
이제 우리가 우리가 그 생각하지 못하는 국민들 우리가 깨우쳐야 됩니다. 이 세력들이 정미홍 사무총장님 말씀대로 이 세력들이 자기의 모든 불의, 자기의 모든 거짓, 자기의 모든 잘못된, 자기의 모든 반대한민국의 것을 내보내고 있습니다. 우리는 눈으로 똑똑히 봐야 합니다. 우리는 눈으로 그들의 죄악을 똑똑히 봐야 합니다.
맞습니다.
다시는 이 대한민국에, 이 대한민국에 저들과 같은 종북 좌파 세력, 좌파 세력, 권력을 탐하고 권력을 찬탈하고도 부끄러움이 없는 저 세력들이 대한민국에 다시는 발을 붙이지 못하도록 우리가 똑똑히 정신 차려야 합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여러분, 오늘 많이 실망하고 분노하고 결국 박근혜 대통령은, 대통령께서는 죄가 없기 때문에, 죄가 없기 때문에 풀어놓지 않는 거예요.
맞습니다.
저들이 두려운 겁니다.
맞습니다.
한 줌밖에 안 되는 놈들이란 말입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분열하지 않고 똑똑 뭉치면 한 줌밖에 안 되는 놈들이 이 대한민국의 역사를 뒤집고 이 대한민국의 국민을 아프게 하고 이 대한민국의 조상들에게 고개를 못 들게 하는 이러한 행위를 하고 있는 이 한 줌밖에 안 되는 종북 좌파 세력들하고 전쟁을, 전쟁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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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내일 대학로 마로니에 집회에서 한번 봅시다. 이 인간들이, 이 인간들이 아직도, 아직도 거짓의 탈을 쓰고 거짓의 탈을 쓰고 가짜를 진짜로 만들고 불의를 정의인 듯 얘기하고 결국 대한민국은 좌파 세계가 되고 결국 우리 대한민국은 민주주의, 민중민주주의를 거쳐서 김정은과 손잡고 사회주의 세계가 되는 그런 모습들을 저는 보고 있습니다. 지금 만약에, 지금 만약에 우리가 우리조차도 우리마저도 꺾이면은 박근혜 대통령은 누가 지켜주겠습니까? 맞습니다. 만약에 지난 대선 이후에 우리마저도 없었으면은 누가 이 대한민국의 정의를 얘기하고 이 대한민국의 진실을 얘기하고 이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얘기하고 박근혜 대통령이 깨끗하다고 누가 얘기했겠습니까? 맞습니다. 그 많은 고통과 그 많은 고난을 이기면서 우리는 이 자리까지 왔습니다. 맞습니다. 그것은 여기 계신 애국 동기분들의 힘이다. 조금만 더 힘을, 힘을 주십시오. 조금만 더 우리 태극기에 힘을 주시고 조금만 더 우리 대한애국당에 힘을 주십시오. 여러분이 바라는 세상, 우리 여러분이 우리 후손에게 물려주고 싶은 세상, 또 그 후손이 또 그 후손에게 물려주고 싶은 세상, 그 세상의 갈림길이 지금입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이제 이 태극기의 깃발 아래 모든 애국 국민들은 하나로 뭉쳐서 대한민국의 진실을 찾고 대한민국의 정의를 바로 세우고 대한민국이 잘못된 대한민국을 올바른 대한민국으로 다시 만드는 그러한 세상을 만드는데 다 함께 투쟁하자! 감사합니다.
여러분, 의원님께 감사합니다. 방금 말씀하셨던 대로 우리 태극 국민들을 이끄셔서 이 나라를 다시 일으키실 분은 바로 조원진 대표님과 허평환 공동대표님과 이 두 분이 이끄시는 대한애국당이 지금 유일한 희망입니다. 저는 오로지 유일한 국회의원 조원진 의원께서 이 불의에 항거하여 이렇게 나오신 그 뜻을 오늘에야 제대로 깨닫고 정치라고는 아무것도 모르던 제가 확실하게 정치에 입문하겠다고 오늘 다짐했습니다. 그동안 정말 아무것도 몰랐습니다. 그리고 오로지 이 뿌리에 태극기만 들고 나왔습니다. 이렇게 두려운 이 순간에 오로지 조원진 대표님 정치인으로서 어떤 선택을 하신 거였는지, 그리고 왜 대한애국당을 만드시고 지금 이렇게 대한애국당을 일으켜 세우시려고 분투하시는지 이제야 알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썩어 빠진 정치인들과 모든 기득권 세력들과 싸울 힘이 필요합니다. 이 최고의 지성인이라고 믿었던 법조인마저 권력의 무릎을 꿇은 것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왜 정당이 제대로 서야 하는지 이제 저는 분명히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의원님, 제발 단식을 중단하시고 우리를 우리를 이끌어 주십시오.
존경하는, 존경하는 애국국민 여러분, 자, 우리 대통령은, 대통령은 박근혜 대통령이시죠? 자, 그러면은 제가 박근혜라고 외치면은 대통령으로 같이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자, 박근혜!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네, 그러면 애국가를 제창하고.